외국인 타자 플로리얼 오피에스가 영 점 칠이오 좀 아쉽고요.
예. 음, 예.
더블유알씨 플러스가 구십오 점 오밖에 안 돼요.
근데 이게 교체라는 게 아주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
네, 그럼요. 특히 타자 교체는.
예, 그렇습니다.
네.
이게 무엇보다 이 선수가 포지션이 중견수인데 한화 최근의 흐름, 최근 몇 시즌 구조를 보면은 중견수에 대한 목마름이 굉장히 컸거든요.
음.
한화가 마운드도 마운드지만 수비력이 하위권에서 상위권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게 지금 팀 성적의 기반이 되는 큰 포인트거든요.
네. 한화 고위 관계자가 통화를 했습니다.
예.
지금 단계에서는 어떤 거냐면 플로리얼의 교체를 결정해 두고 그러면 누가 있지? 라고 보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보고 있는 건 보고 있는 거고 여기 보다가 어? 야, 이 선수가 시장에 나왔네?
음.
그러면 플로리얼을 교체할 수 있는 요런 단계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여서 일단 루틴대로 외국인 선수를 찾아보고 있고 그리고 타자 쪽을 열심히 찾아보는 것도 맞지만 플로리얼 결, 교체를 결정해 놓은 상태는 아니다.
예. 예. 음.